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불편함 세 가지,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이 불편함을 느꼈다, 이런 증상을 느꼈다 하신 분들, 이게 내 일상생활에서 불편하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이거를 꼭 해결을 받으시면은 삶의 질이 좀 더 향상이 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편안함을 선물합니다. 네 번째 캠페인으로 찾아뵙습니다. 이 라식 라섹 수술하고 나서 이 불편할 수 있는 세 가지 증상 있잖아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안경 렌즈를 선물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세요. 밤에 야간에 눈부심이 있고 빛이 번지는 이유는 이 라식 라섹 수술할 때 그 수술 부위의 면적보다 밤에 야간에 커지는 이 동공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증상은 동공이 크신 분들은 수술하기 전에 보통은 되게 설명을 해주실 거예요. 수술하고 나면 이런 불편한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라고 보통은 안내를 해주세요. 이런 분들은 밤만 되면은, 야간에 되면은 뭐 조명들, 간판들, 신호등, 그다음 자동차, 빛들 이런 것들이 다 번져 보이고 막 눈부셔 보여서 밤에 잘 안 다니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많으세요. 근데 이런 분들은 낮에는 괜찮아요. 주간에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밤에 야간에 되고 좀 어두워지면은 빛들이 다 번져 보이니까 어, 밤에는 도저히 운전을 못 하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는 빛들, 이 눈부시고 빛을 번지게 하는 특정 그 빛들의 파장대가 있어요. 근데 이 파장대를 제어하는 안경 렌즈들이 있어요. 이런 렌즈를 사용하시는 걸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수술하고 나면 시력 검사를 해보면 잔여 도수들, 미세하게 좀 걸리는 도수들이 있어요. 이 도수를 바르게 잡는 게 보다 훨씬 중요해요. 그래서 이 도수를 잘 잡고 나서 그 특정 파장대에 번지는 빛을 잡는 렌즈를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은 어, 야간에 빛이 번지고 눈부시는 거를 한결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안경을 안 쓰고 안경을 벗기 위해서 수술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이런 분들이 다시 안경을 쓰게 되면 좀 마음이 아플 수 있지만, 그래도 뭐 두껍고 무겁고 미용적으로 안 좋은 안경을 쓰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미용적으로 예쁜 안경을 쓰면서 어, 이런 기능까지 같이 추가를 해준다고 하면 분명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눈 건조한 건데요. 이것도 생각보다 도수랑도 꽤 많은 연관이 있어요. 그 라식 라섹 수술하신 분들만 눈이 건조한 게 아니고요. 콘택트 렌즈 쓰시는 분들도 건조하고요. 안경 도수도 잘 안 맞으시는 분들도 건조증이 찾아와요. 콘택트 렌즈 같은 경우는 난시 교정이 조금 잘 안 되다 보니까 건조증이 생겨나고요. 안경 같은 경우는 도수를 너무 부족하게 쓰거나 반대로 너무 과하게 쓰면 건조증이 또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런 내용들은 결국 내 눈에 딱 맞는 도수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건조증이 찾아오는 거기 때문에 어, 마찬가지로 수술 후에 미세하게 남은 잔여 도수나 이런 것들이 있으시면 이 도수를 잘 세팅해주는 것만으로도 건조증이 꽤나 많이 개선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라식 라섹 수술을 하시고 나서 교정 시력이 일 점 영이 잘 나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일 점 이나 일 점 오로 과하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영 점 칠팔 정도로 좀 부족하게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도수 검사해보면 잔여 도수들이 이렇게 미세하게 좀 잡힐 수가 있는데, 이 도수 세팅을 잘만 잡아주면은 건조증을 꽤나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는 초점 불량이에요. 분명히 수술하시고 나서 한쪽 한쪽씩만 보면은 되게 잘 보이는데 이상하게 양쪽 눈을 뜨고 같이 보면은 초점이 자꾸 뭔가 잘 안 잡히는 증상이 느껴지고 자꾸 힘을 주고 봐야지만 뭔가 좀 잡힌다? 이런 느낌의 증상을 받는 분들이 꽤나 또 많으세요. 그래서 이런 불편함 때문에 안과를 다시 가보면은 한쪽 한쪽 검사를 해보면은 정말로 한쪽 한쪽 수술은 정말 정말 잘 됐어요. 근데 꼭 이상하게 두 눈 뜨면은 불편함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수술 이전에는 안경 도수건 콘택트 렌즈 도수를 쓰고 있으면은 그 도수에 대한 조절하던 습관과 눈을 모으는 힘이 있는 게 요 가지고 계셨던 습관들이 있어요. 그 도수가 갑자기 없어지다 보니까 뭔가를 포커싱하는 게 되게 어색해지는 경우들이 분명히 생겨나요. 그래서 이 증상 또한 미세한 도수가 잡히는 것들을 좀 잡거나 시력 검사를 해서 거기에 좀 잡을 수 있는 렌즈가 들어가면은 이 또한도 꽤나 증상을 완화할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불편함 세 가지, 이 세 가지가 라식, 라섹 수술하신 분들이 모든 분들이 이런 불편한 증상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이 불편함을 느꼈다, 이런 증상을 느꼈다 하신 분들, 그다음 이 증상을 느끼고 이게 내 일상생활에서 불편하다라고 느끼신 분들은 이거를 꼭 해결을 받으시면은 삶의 질이 좀 더 향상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불편한 증상 세 가지가 나한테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 증상들을 댓글로 같이 남겨주시고 이벤트 응모를 같이 해주시면은 제가 그분들 증상을 보고 한 분을 추첨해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안경 렌즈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응모를 하실 때 그 댓글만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벤트 응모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댓글로 그 증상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써주시고요. 그 링크로 응모할 수 있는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응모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주셔야지 저희가 그분들 중에서 한 분을 선점을 해서 이 안경 렌즈를 선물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불편함을 느꼈던 분들은 많이 응모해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고요. 어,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이런 이벤트 편안함을 선물합니다 캠페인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